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슈팅! 아, 이걸 막네요. 흘러나왔습니다. 먼 쪽으로 알라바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수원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조금 깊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 머리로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프리킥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수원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크루이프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수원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데이빗 베컴 살짝 올리는 패스, 슛! 골! 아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심판이 아주 잘 봤네요.
수원 득점이 취소됩니다. 호날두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왔어요. 때립니다. 골! 연속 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수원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수원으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기회입니다. 여기서 제치입니다. 슛! 골키퍼 선방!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뒷공간으로 찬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슛! 이걸 막았. 세컨 볼 찬스. 골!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부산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좋은 찬스. 자, 갑니다. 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수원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수원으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아, 흘러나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호날두, 메시, 메시 오른쪽으로. 자, 반격 기회입니다. 좋은 찬스. 호날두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띄워주는 패스. 메시, 베르캄프 가로챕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올립니다. 요한 크루이프. 자, 카운터 시도. 수비가 붙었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수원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위협적인 프리킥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슈팅! 골키퍼 날카로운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래시포드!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의 실수로 슈팅까지 이어갔었는데요.
수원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부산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스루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알라바.
오, 좋아요.
키미히 패스 인터셉트. 앞쪽으로 긴 패스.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메시. 수원 반칙을 당했습니다. 골대를 벗어납니다.
거리가 좀 멀었는데 직접 노려봤습니다.
바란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로챘습니다. 역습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메시. 비에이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지. 손흥민 뒷공간으로 발밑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헤더! 그대로 흘러나온 볼! 비에이라. 부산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올립니다. 수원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열렸어요. 스루 패스. 자, 네드베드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아, 볼 좋네요.
온사이드. 찔러줍니다. 베르캄프, 네드베드, 호날두, 슛! 골입니다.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수비를 무너뜨리는 패스는 물론이고 패스를 받는 위치도 좋았어요. 키퍼 움직임을 잘 보고 때렸네요.
수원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두산 이제 두 골 차이로 따라붙습니다. 마르시알, 네드베드, 리오넬 메시, 공중으로 스루 패스, 슛!
좋은 시도예요. 공간이 보이면 중거리 슛도 노려볼 만합니다.
요한 크루이프, 다비드 알라바, 다비드 알라바 길게 보냅니다. 메시! 자, 메시!
아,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수원 엄청난 역전승이었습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한치 앞을 알기 힘든 경기였네요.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tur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by the local police.